계속 하고 있을 겁니다. 자, 일 번부터 보세요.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이라고 얘기를 했어. 일 번 육 엑스 와이. 우리가 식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단위가 뭐라고? 항이라고. 그지? 그래서 앞뒤 더하기 빼기 이런 부호가 아무것도 없는 건 무슨 식이더라? 단항식이더라. 일 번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아니 x 플러스 사. 자, 얘는 이렇게 부호 앞에서 끊어주면 항이 몇 개짜리더라? 세 개짜리더라. 이 번 틀렸네. 그 다음에 삼 번 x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이. 자, 요렇게 부호 앞에서 끊어야 항이고, 우리가 문자의 개수는 뭐가 문자의 개수라고 그랬어?
문자
문자와 곱해진 수가 그 문자의 개수더라. y에 누가 곱해져 있어? 마이너스 삼이 곱해져 있어. 그러니까 y의 계수는 누가 돼야 돼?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는 거지요.
마이너스
자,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분의 삼 엑스. 자, 항이 몇 개 있어?
두 개.
그렇지, 두 개 있어. 자, 우리가 항에서 상수항은 무슨 항이라고 그랬어?
숫자만 있는
그렇지, 문자가 없는 항이야. 자, 여기 상수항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는 건 영이라고 하면 되겠더라. 그래서 사 번이 옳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오 번도 저번 시간에 했던 것 같은데 육분의 x, 육분의 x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칠. 부호 앞에서 이렇게 끊으면 항이 세 개짜리고 얘는 x 세제곱에 얼마가 곱해진 아이더라? 육분의 일이 곱해진 아이더라.
일.
그래서 x 세제곱의 계수는 육분의 일이더라. 자, 삼 번. 일 차식이 아닌 거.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일 차식은 뭐가 일 차식이라고 얘기를 했냐면 문자의 차수가 누구만 있어야 되더라?
일.
일만 있어야 되더라. 다른 차수의 문자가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더라. 자, 일 번. 이 엑스 플러스 일. 일 차식 맞습니다. 이 번. 삼분의 x. 자, 얘는 x에다가 누가 곱해진 거더라?
일.
다시.
삼분의 일.
삼분의
그렇지. 삼분의 일이 곱해진 거더라. 삼 번 봐. 영 곱하기 x야. 영은 무적 파워야.
영.
어디에다 곱해도 얘는 무조건 뭐가 돼야 되더라?
영.
영이 돼야 되더라. 자, 그럼 삼 번은 남는 게 누구밖에 안 남아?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이. 얘는 무슨 항밖에 없더라?
마이너스 이니까 그렇지, 상수항밖에 없더라. 일 차식이더라? 아니더라. 됐지? 삼 번 아니야. 사 번하고 오 번 모두 다 일 차식 맞습니다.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이런 것도 했는데 x분의 오. 자, 얘 일 차식이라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우리가 문자가 분모에 내려간 것도 중학교에서 차수 취급하지 않더라. 괜찮은가요? 자, 오 번은 계산이니까 넘어갑니다. 자, 육, 칠 번 보세요. 동류항끼리 주어진 것을 고르세요. 자, 그래서 우리는 저번 시간에 이 동류항이 뭐라고 배웠더라? 첫 번째, 누가 같아야 돼? 문자의 모양이 같아야 되더라. 두 번째, 뭐가 같아야 돼? 문자의 차수가 같아야 되더라. 괜찮을까요? 어? 자, 그러면 이제 봅시다. 그런데 기역 마이너스 팔, 이 둘 다 무슨 항이야? 상수항. 이 세상의 모든 상수항은 다 뭐더라? 동류항이더라. 기역 동류항 오케이. 니은 삼 에이랑 삼 에이 제곱이래. 맞아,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더라. 디귿 엑스와이, 엑스와이 제곱 맞아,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더라. 리을 마이너스 오분의 x와 오엑스 어때?
맞아요.
맞더라. 그 다음에 미음 y 제곱하고 y 제곱이야. 맞아, 틀려?
맞아요.
맞더라. 비읍 b분의 이와 이분의 b 맞아, 틀려?
틀렸어요.
그렇지, 틀리더라. 되셨어요? 자, 구 번 계산이니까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번은 계산이지만 제가 한 번은 해드립니다. 잘 봐야 돼. 자, 봐. 일단 하나하나 하나씩 풀어도 되지만 한 번에 푸는 방법을 지금서부터 가르쳐 줄 거야. 두 가지 버전으로는 다 풀 거니까 두 가지 버전 중에서 본인이 필요에 의한 걸 선택하면 돼. 됐지? 자, 일단 부호를 그냥 한 번에 정리하는 방법이야. 앞에서부터 갈 거야. 자, 육 엑스. 이 엑스 앞에 마이너스 하나지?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 앞에도 마이너스 하나지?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 됐어? 자, 그 다음에 삼 앞에는 마이너스가 있는데 바로 앞에 마이너스가 하나가 더 있어? 정리하면 플러스 삼이 되더라.
X 앞에 마이너스가 부딪히는데 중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한 번 더 부딪히면서 플러스가 돼. 그런데 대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한 번 더 부딪히면서 마이너스가 한 번, 두 번, 세 번이 부딪혀 마이너스 x가 되더라. 마이너스 일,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 그제? 그 다음에 다시 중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 다시 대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 자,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가 부딪히면 플러스 일. 그 앞에 마이너스가 부딪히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그 앞에 마이너스가 부딪히면 플러스 일이더라.
플러스
이렇게 부호 변환을 먼저 싹 해놓고 우리가 일차식의 계산은 반드시 무슨 항끼리 계산하더라?
음.
동류항끼리 계산하더라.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x가 동류항이야. 자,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계산하니까 얼마야? 빠르게 나오셔야 되는데요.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야. 계산하면 얼마야?
플러스 일.
다시 다시
플러스 삼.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육
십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 얼마라고?
삼이요.
그렇지, 삼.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삼 플러스 일 계산할 거야.
일이요. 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한 것이 간단하게 정리한 겁니다. 되십니까?
네.
얘랑 얘랑 더 이상 계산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왜? 왜 계산할 수가 없어?
그 동료의
동류항이 아니니까.
그렇지, 동류항이 아니야. 그지? 아, 자, 그런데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자, 우리는 이걸 말고 이렇게도 계산합니다. 일단 여기 중괄호 안을 먼저 해결할 거야. 그럼 육 엑스에 이 엑스 플러스 오에 자, 중괄호 안에 정리할 거야. 삼. 마이너스 반드시 뒤에다 분배해야 된다고 그랬지. 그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여기까지 됐어? 자, 얘가 첫 번째 방법이고 얘가 지금 두 번째 방법 하는 거야. 그러면 요거 정리하면 얼마야?
이 엑스?
다시 삼에 플러스 일인데 어떻게 이 엑스야? 삼에 플러스 일 계산하니까 얼마야?
사.
사. 거기에 마이너스 x지? 얘는 사 마이너스 x야. 됐어? 자, 그래서 이 마이너스가 괄호 뒤에 다시 분배가 되면 육 엑스, 이 엑스 플러스 오에 사 앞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x 앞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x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여기 안에 정리하세요.
이엑스랑 플러스 x랑 정리하니까 얼마야?
삼, 사백.
플러스 오랑 마이너스 사 정리하니까 얼마야?
일, 일.
플러스 일인 거지? 얘 마이너스 다시 분배돼야지. 그러면 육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분배되니까 마이너스 일. 자, 정리하니까 육 엑스에 마이너스 삼 엑스 정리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삼 엑스.
그렇지. 삼 엑스 마이너스 일. 그죠? 결과물은 똑같이 나옵니다. 되셨어요? 자, 계산하는 거 열심히 연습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삼 번 봅니다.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자, 분수야. 뭐부터 해야 돼?
통분.
통분할 거야. 자, 얼마로 통분해야 돼?
십.
십으로 통분할 거야. 자, 얘는 십으로 통분하면 분모에다 오를 곱하니까 분자 전체에다가 오를 곱해야 되더라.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러면 이 오가 각각 분배가 돼야 되더라. 오 엑스 마이너스 오. 됐어? 잘 정리해놔라. 어, 못하면 또 혼납니다. 자, 마이너스 십분의. 자, 얘는 이를 곱해야 돼. 그러니까 이 전체에다가 이를 다 곱해야 되더라. 얘를 각각 곱하니까 사 엑스 마이너스 육이 되더라. 여기까지 되십니까? 음. 자, 그 다음에 봐. 자, 그 다음에는 분모를 하나만 써도 되더라. 이제 분자를 한꺼번에 계산하겠다는 거야. 자, 그런데 분수 앞에 있는 마이너스 얘는 반드시 분자에다가 분배돼야 되더라. 앞에는 오 엑스 마이너스 오지만 여기 뒤에는 마이너스가 각각 분배가 되면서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이 되더라. 자, 그러면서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할 거야. 오 엑스랑 동류항 누구야?
사 엑스.
그냥 사 엑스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엑스. 둘이 계산하니까 얼마야?
일 엑스.
X. 앞으로 일 쓰면 틀린다고 그랬어. 마이너스 오랑 플러스 육이랑 계산하니까 얼마야?
일. 일.
그렇지. 얘는 생략하면 안 되지. 자, 그 다음에 이 분수를 분리할 때는 반드시 하트로 분리해줘야 되더라. 그러니까 얘는 십분의 x 더하기 십분의 일 이렇게 되더라. 자, 문제에서 x의 계수가 a래. x의 계수 얼마야?
일분의 십, 아 십분의 일.
십분의 일.
아 십분의 일.
십분의 일. 그제? 그게 A야. 상수항이 얼마야?
일.
다시
아, 아, 아.
십분의 일.
십분.
플러스 십분의 일, 얘가 상수항이야. 자, 십분의 일에서 십분의 일을 빼래.
영.
그렇지. 자, 정리 끝나셨어요?
네.
네.
음, 자, 십오 번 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 화단에 폭이 삼 미터인 길을 만들려고 한대. 자, 길의 넓이를 구하세요. 그래서 선생님 길 넓이가 누구의? 그거 하얀색, 하얀색. 하얀색, 니은자. 니은자. 자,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 지금은 이 차 방정식을 배운 게 아니라 이 차식을 배운 게 아니기 때문에 전체에서 화단 무늬를 빼는 게 아니라 얘를 쪼개실 겁니다.
나누어.
여기 화단이야. 자, 어떻게 쪼갤 거야? 이렇게 내리 글 거야? 아니면 이렇게 옆으로 나갈 거야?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나가고 싶대. 이렇게 나가. 자, 그러면 요만큼 길에다가 요만큼 길을 더해주면 되겠더라. 괜찮을까요? 아, 자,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전체가 x야. 그런데 요만큼이 삼이래. 그럼 얘는 누구 빼기 누구야?
빼기 삼.
X 빼기 삼.
그렇지, x 빼기 삼이야. 자, 그러면 이 파란색 화단의 넓이 일 번은요. 가로 곱하기 세로 해야 되니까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삼을 계산해야 되더라. 뭐 해야 되니? 그렇지, 분배, 분배. 아유, 훌륭하여라. 자, 요렇게 분배해서 계산하니까 얼마 나오니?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렇게. 그죠? 삼 엑스랑 마이너스 구랑 계산할 수 있니 없니?
없어요.
그렇지, 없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렇게 노란색 길이 계산해야지.
가로 곱하기 세로. 얘도 뭐 해야 되니?
분배.
그렇지, 분배. 얘를 각각 곱하니까, 자, 계산하니까 얼마 나오니?
삼 엑스 플러스 이십사.
삼 엑스 더하기 이십사.
그렇지, 이십사. 자, 우리는 일 번하고 이 번 두 개를 어떻게 해야 되더라?
빼요.
더해요.
이씨.
빼요.
왜 빼? 왜 빼? 니은자 길이 구하는 건데 왜 빼?
더해요.
곱해요.
그...
더해요.
어?
나눠요. 아, 아 더해요.
아주 막 내뱉는구만, 아주 그냥. 오늘 아주 그냥, 어? 아니, 어? 자꾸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
눈을 못 떠.
그렇지. 어? 어, 눈을 떠도 이런데 아주 그냥 확 그냥. 이제 아가, 어, 집중해야지.
네. 에.
음. 자, 그러면 둘이 더하면 삼 엑스랑 삼 엑스랑 더하니까 얼마야?
육 엑스.
육 엑스.
육 엑스. 자, 플러스 이십사에 마이너스 구 더할 거야. 얼마야?
플러스 십오.
마이너스 십오. 아, 십오, 십오.
플러스 십오.
플러스 십오.
플러스 십오.
음, 음, 음. 음, 플러스 십오. 자, 너 오늘 열 시가 돼도 못 가겠구나. 자, 그래서 A 값 얼마야? 자, A 값 얼마니 얘들아?
육. 육.
육. B 값 얼마야?
십오.
플러스 십오.
십오. 그런데 문제는 뭐 하래?
빼래요.
예.
그렇지. 누구에서 누구 빼래?
B에서 A.
B에.
A에서 아.
언제 A에서 B 빼라 그랬어?
B에서 A.
B에서 A 빼라 그랬어. 그제? 응.
그럼 육 빼기 십오인가요? 아, 십오 빼기 육이죠.
네.
그럼 그러네. 나이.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갑니다가 아니라 십칠 번 갑니다.
네.
자, A는 엑스 마이너스 사야.
네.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야. 자, 얘는 지금 십칠 번하고 열여덟이 방법이 똑같은데 열여덟이 복잡하니 제가 열여덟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와.
자, 봐. A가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칠이고 지금 B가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야. 계산이 삼에 이 에이 마이너스 B 그리고 플러스 이 에이라고. 자, 문제가 이렇게 나왔을 때 A, B에다가 무조건 쟤를 집어넣고 계산하면 우리는 계산력이 아직은 너무 약해서 안 되더라. 그리고 식이 복잡해지는데 거기다 또 갖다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아, 나는 망하는 거구나. 그래서 얘를 반드시 얘를 먼저 정리할 것이 일 번이야. 집중해.
네.
괄호 앞에 삼, 괄호 뒤에 뭐 해야 되더라?
곱해.
그렇지. 분배해서 계산해야 되더라. 곱하니까 어떻게 나오니?
육 에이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삼 비.
해놓고 같은 A끼리 먼저 계산할 거야. 몇 A야?
팔 에이.
그렇지. 팔 에이 마이너스 삼 비. 해놓고 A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칠 집어넣더라. 잘 들어. 식 쓸 때 괄호 안 치면 다 틀려. 반드시 괄호 쳐야 되더라. 마이너스 삼에 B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놓고 계산을 마무리하는 거더라. 팔 다시 각각 분배해야 돼. 얼마 나와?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오십육.
플러스 오십육. 앞에 마이너스 삼 각각 분배해야 되더라. 얼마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이 엑스 구.
플러스 구지요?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삼이 곱해졌으니까. 중간에는 절대 플러스를 생략할 수 없더라. 자, 그 다음에 동류항끼리 계산할 거야. 마이너스 십육과 마이너스 십이 계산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사 엑스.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
이십팔.
이십칠 엑스.
아, 아.
플러스 오십육하고 플러스 구랑 계산할 거야.
육십 오.
플러스 육십오. 플러스 육십.
괜찮을까요?
네.
음. 자, A가 누구야?
마이너스 이십팔.
마이너스 이십팔. B가 누구야?
플러스
플러스 육십오. 마이너스 이십팔에 플러스 육십오 계산하래. 얼마 나와야 되니?
삼십칠.
그렇지. 삼십칠 나오셔야죠. 늘 보면 알겠지만 중학교에서는 그냥 단순히 계산만 물어보는 문제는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푸는 게 가장 기본 기초라고 보면 돼. 문제가 복잡하게 어렵게 나오는 학교들은 더 많이 어렵게 나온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정도를 편하게 풀 수 있을 정도로 우리는 연습을 앞으로 계속 해 나가야 되더라. 자, 십구 번 봅니다. 어떤 수 계산하는 거야? 자, 잘 들어. 십구 번, 이십, 이십일 문제 풀 때 니네 멋대로 풀지 말고 십구 번에 푸는 것처럼 식 써서 반드시 괄호가 들어가게끔 식을 쓰셔야 됩니다. 이 에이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더하기 네모, 얘가 에이 마이너스 오야. 자, 삼에다가 네모를 더했더니 팔이 나왔대. 네모값 계산할 때 우리는 어떻게 계산하라고 배웠어?
팔 빼기
그렇지. 팔 빼기 삼이라고 배웠어. 그제? 이만큼 뭉탱이에다가 얘를 더했더니 얘가 나왔단 얘기야. 우리 누구 빼기 누구 해야 돼? 여기에서 얘를 빼줘야 되더라. 그냥 빼는 게 아니라. 그래서 네모는요, 반드시 괄호를 쳐서 뺄 것. 문제 풀었는데 식 하나 떴으면 진짜 혼나. 반드시 괄호를 쳐서 뺄 것. 뭐 할 때? 식 쓸 때. 그지? 집중해야 돼. 아니면 네 옆에 가서 설명한다. 어. 자, 그럼 계산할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분배해야죠. A 마이너스 오. 자, 분배하니까 어떻게 돼? <clears throat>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플러스 오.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이 다음에 뭐 해야 돼?
동류항끼리.
그렇지. 동류항끼리 계산하는 거야. A랑 마이너스 이에이랑 계산해. 얼마야?
마이너스
A.
삼 에이.
이번 주도 아주 계산에
계산을 다시.
연습해야 되겠구만. 자, 플러스 A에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인데 어떻게 마이너스 삼이야? 마이너스 오에 플러스 삼이야. 계산하니까 얼마야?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시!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이.
얘가 어떤 수야? 되십니까? 자, 그러면 잘 들어. 이십일 번은 바르게 계산하는 거야. 됐어?
네.
바르게 계산하라는 의미는 어떤 수를 구한 다음에 집어넣어서 다시 계산하는 의미인 거지. 괜찮을까요?
네.
자, 그래서 여기 칠십칠 페이지까지 스타트.